안녕하세요. 부천 상동호수공원 원장 신미자입니다. 부천시 10개 광역동에 10가정씩 총 100가정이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 활동을 응원하기 위해서 상동호수공원에서는요, 텐텐정원 재료를 배부해 드렸는데요. 잘 받으셨나요? 예, 이제 받으신 그 재료를 같이 확인해 보면서 저와 함께 텐텐정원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재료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식물이 필요한데요. 식물은 상층, 중층, 하층, 지피 이렇게 구성을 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우선 상층으로 쓰여질 아라우카리아 화분째 박스 안에 들어있죠. 아라우카리아 하나가 있고요. 중층으로 심어질 카랑코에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층으로 심어질 호야, 무늬 호야 두 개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에서 가져오신 대로 이렇게 꺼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덩굴식물, 지피식물로 심어질 송악 아이비가 두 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랜트 식재가 돼서 이 플랜트 박스죠. 이 플랜트 박스에 재료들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부직포가 이런 사이즈로 이렇게 넓게 있다 펼칠 건데요. 사방 50cm이죠. 이렇게 부직포가 돼 있을 건데 꺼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안에 보시면 이게 배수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배수판이 아래 있습니다. 이걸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자를 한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물이 새지 않도록 방수가 돼 있고요. 또 배수구가 이렇게 뚫려 있는 상태에서 그 배수구 뚫려 있는 상태로 보시면 그 앞에 바퀴가 달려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고요. 또 이 앞쪽으로 보시면 우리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 중동의 또 몇 호 가정, 누구네 가정 이렇게 본인이 꾸미면 되고요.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 텐텐정원 이렇게 몸태가 달려있죠. 이건 이제 꾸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는 보면 이렇게 물받침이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물받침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박스는 특별히 우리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이 식물을 잘 기르면서 실천할 수 있도록 특별 제작한 플랜트 박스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선 맨 먼저 해야 될 것은 배수판을 놓는데요. 배수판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곳이 있습니다. 볼록하게 구멍이 있는데 구멍이 없이 볼록하게 막혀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볼록한 부분이 있는데 이 볼록한 부분이 바닥으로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흙을 놓고 얘가 빠지지 않도록 부직포를 놓으면 되는데요. 배수판보다 부직포는 조금 더 넓은 사이즈죠. 이렇게 먼저 펴보시고요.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가족이 같이 함께 좀 도와서 같이 하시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사방으로 얘가 같은 이 남아있는 부직포가 이렇게 플랜트 벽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이제 부직포를 고정하는 것부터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혼자 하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가족이 함께 같이 도움을 주시면서 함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부직포를 이렇게 박스에 고정을 시킬 건데요. 스카치 테이프로 떼서 잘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먼저 이렇게 박스에 고정을 한번 시켜 볼게요. 이렇게 네, 이쪽에도 한번 고정시켜 봐 주시고요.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 또 여기도 이렇게 고정을 좀 시켜 봐 주세요. 옆으로 넘어지지 않도록요. 그래서 사방으로 이쪽 저쪽 요리조리 이렇게 사방 부직포가 넘어지지 밖으로 바닥으로 깔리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토양 넣기가 아주 좋죠. 이쪽도 한 번 더 할게요. 네. 자, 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식재할 수 있는 플랜트 식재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봉지로 받아오신 이제 토양이 있을 건데요. 토양도 어떤 토양이 있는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우선 배수층으로 쓸 수 있는 마사토가 세척 마사토가 입자가 굵은 마사토 두 봉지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이제 뿌리를 고정하는 그 고정용 아주 입자가 가는 마사토 한 봉지 해서 마사토가 세 봉지가 있고요. 얘는 이제 배수층이면서 이제 식생층으로 식물 뿌리를 잘 내려서 보습, 보비, 통기성이 있는 이렇게 다목적 혼합 배양토인데요. 지오소일이라는 혼합 배양토가 5.5리터짜리가 4봉지가 들어있을 겁니다. 이렇게 두 봉지, 오, 무겁네요. 세 봉지, 네 봉지. 그래서 총 이 박스에 5.5리터짜리 4봉지가 들어가면 몇 리터가 들어갈까요? 22리터가 <laughs> 들어가겠네요. 이 정도 이제 양이 식생층으로 토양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우선 봉지를 자를 수 있는 이런 가위가 필요하겠죠. 가위하고요. 그 다음에 또 식물을 심고 나서 이따 아라우카리아에 이렇게 뿌리를 고정하는 죽조로 쓸 건데, 집에 있는 이렇게 나무젓가락이나 이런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 심고 나서 나중에 주변 정리를 할 때 이런 이렇게 흙이 흐른 부분을 쓸어내릴 수 있는 이런, 이걸 뭐라고 하죠? 붓이 <laughs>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심고 나서 물 관리를 할 수 있는 스프레이 병, 물병 필요하고요. 이렇게 도구가 필요하고, 이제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세척 마사토, 굵은 마사토 배수층을 깔을 건데 가족이 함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를 가지고 먼저 마사토를 놓으실 때 부직포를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시켰지만 그래도 이 마사로, 굵은 마사로 부직포를 살짝 사방으로 먼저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쭉 둘러서 이렇게 굵은 마사를 먼저 이렇게 깔아볼게요. 두 번째 봉지를 잘라서요. 이제 얘는 가운데에 좀 볼록한 형태로 이렇게 한 봉지를 소복하게 한번 이렇게 놓겠습니다. 가운데가 좀 소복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배수층은 끝났고요. 이제 식생층을 놓는데 지오소일을 네 봉지를 여기 다 그대로 써둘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그대로 그냥 이렇게, 부직포를 벽에 이렇게 플랜트 박스 벽에 고정을 시키면서 살살 고정을 시켜서 이 배양토로 부직포를 고정을 시키면서 이렇게 해서 부직포가 구겨지지 않도록 이렇게 먼저 한 봉지 가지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봉지째, 두 봉지.
이 배양토는 이게 혼합 배양토인데요. 피트모스, 펄라이트, 코코넛 껍질, 또 영양 이런 몇 가지 한 6가지 토양이 혼합되어서 살균되어 있는 혼합 배양토이면서 식물 뿌리가 잘 착생되고 수분을 잘 받아줄 수 있도록 만들어진 흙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봉지를 다 넣어볼게요. 다 넣고 이렇게 다 넣으면 거의 이 플랜트 박스하고 수평 정도 이렇게 되게 되죠. 이 정도로 이렇게 되고요. 이제 식생층 토양 넣는 게 끝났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식물을 심을 거예요. 자, 우선 아까 상층, 중층, 하층 지피 이렇게 심는다고 했는데요. 상층으로 쓰여지는 가운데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가장 키가 큰 상층으로 쓰여질 이 아라우카리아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라우카리아가 이렇게 화분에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톡톡 사방을 쳐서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는데 얘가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을 이렇게 좀 확보를 해주시고요. 얘를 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빼서 그대로 화분에 있는 흙을 그대로 이 정도 넣겠습니다. 그래서 화분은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가운데 얘를 정 가운데에 이렇게 놓는데요. 예, 아라우카리아는 세계 3대 미송에 들어갑니다. 아름다운 나무. 그래서 우리나라의 금송, 또 히말라야 시다, 아라우카리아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에 들어가는데요. 얘가 뾰족뾰족하면서 침엽수이죠. 실내에서 살 수 있는 침엽수 중에 유일한 몇 종이 안 되는데 이 아라우카리아 식물은 아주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또 공기정화 능력이 아주 뛰어난 그런 식물이고요. 침엽수이면서도 반음지에서 빛이 좀 부족해도 반음지에서 잘 살 수 있고, 또 온도도 저온에서 5도, 영상 5도에서도 5도까지 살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얘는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식물이고요. 또 피톤치드 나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아라우카리아 이렇게 중심목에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층으로 아라우카리아보다는 키가 좀 작으면서 중간층의 역할로 중층 카랑코에인데요. 카랑코에를 이 사각으로 돼 있는데 대칭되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벽에 바짝 붙여서 앞쪽으로 이렇게 두 개 심는데요. 카랑코에는 지금 얘는 이제 카랑코에에서 꽃이 헛꽃인데요. 겹꽃은 칼란디바라고 해서 비슷한 식물이 또 있죠. 그래서 돌나물가인데 이게 다육성이죠. 그래서 잎이 살이 많아서 다육성 식물입니다. 그래서 물을 좋아하지만 또 너무 과습하면 안 되는 그런 식물이기도 하죠. 그리고 꽃이 관리를 잘하면 원래 개화는 3월에서 5월까지 개화 시기로 잡혀 있지만 관리를 잘하면 연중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두 개를 나란하게 양쪽으로 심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층으로 카랑코에보다는 또 조금 키가 낮은 하층으로 호야를 심는데요. 이게 옆모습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옆에 얘도 같이 대칭으로 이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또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심어 볼게요. 그래서 그대로 우리 배양토를 넣는 상태에서 그대로 그 화분에 있는 흙을 그대로 써서 살짝 이 뿌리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또 잎이 뻗어나갈 수 있는 공간을 또 이 상부에서는 확보하면서 이렇게 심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덩굴식물이죠. 아이비인데 송악 아이비입니다. 겨울에도 상록성을 지니고 있고, 원래 얘는 그 노지에서 남부수종으로 밖에서 자라는 식물인데 우리 중부지방에서는 원예종으로 해서 실내식물로 쓰여지고 있는 식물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 뒤쪽에다가 이렇게 심어주고요. 한번 이렇게 바퀴가 달렸으니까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뒤쪽이 되었고요. 양쪽으로 호야 심었고 또 뒤쪽에 이렇게 심었고요. 또 하나는 가랑코에와 가랑코에 사이로 살짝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또 돌려볼게요. 그래서 카랑코에를 양쪽으로 두 개를 심으면서 여기는 이제 앞쪽, 앞뒤를 좀 구분해서 심을 수 있겠고요. 아니면 앞뒤 구분 없이 입체로 심고 싶다, 사방에서 보고 싶다 그러면 카랑코에를 대각선으로 심어서 한다더니 그거는 이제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식물 상층, 중층, 하층, 아라우카리아, 카랑코에, 무니호야, 송화가이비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마무리이기도 합니다. 우선 이렇게 세척 마사토, 입자가 아주 가장 가는 세척 마사토가 한 봉지 있잖아요. 얘를 잘 잘라서, 자, 얘를 아라우카리아 뿌리 쪽에만 이렇게 한 반 봉지 정도 2분의 1만 놔보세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가운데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도구로 나무젓가락이 필요했잖아요. 얘는 아라우카리아는 뿌리 고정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얘가 이 상부로 올라와서 크는 속도만큼 뿌리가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뿌리 고정을 잘 해야 돼서 이 마사토를 아까 우리 뿌리 주변으로 나무 젓가락 가지고 이렇게 쑥쑥 같이 이렇게 쑥쑥 꽂아보는 거예요. 쑥쑥 꽂아보면 이 마사토가 배양토 속으로 쑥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아라우카리아 뿌리 주변에를 이렇게 쑥쑥 넣어서 아라우카리아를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입자가 가는 마사토를 뿌리 쪽에 놓고요. 이렇게 죽저라고 하는데 우리 나무 젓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쑥쑥 이렇게 꽂아보는 느낌으로 쑥쑥 놓으면 마사토가 흙 속으로 쏙쏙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남아있는 봉지를 또 조금 놓고 또 가운데 뿌리 주변만 놓고 한 번 더 또 쑥쑥 넣어보시면 얘가 배양토 속으로 쑥쑥쑥 들어가면서 뿌리가 고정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 아라우카리아를 잘 고정을 시키는데, 이렇게 고정시키면서 얘가 한쪽으로 좀 기울었다 싶으면 방향을 잘 잡아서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마사토가 쑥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꽂아줄 때 옆에 있는 우리 무니호야나 송화가이비, 카랑코에가 다치지 않도록 살살 잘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게 꽂으면서 아라우카리아가 이렇게 고정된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고정을 시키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마사토를 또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살며시 이제 고정이 잘 됐다 싶으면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살며시 마사토를 펼쳐주시면 돼요. 가장자리까지 다 안 펼치셔도 이렇게 아라우카리아 주변에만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식재는 끝났어요. 자, 이제 식재가 다 끝났는데요. 이 주변에 흙 같은 게 위로 올라와 있으면 아까 이 브러쉬 가지고 이렇게 살살 안으로 흙 털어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털어 넣어주신 다음에 이 식물이 살 수 있는 조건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빛. 두 번째, 수분. 세 번째, 통풍. 네 번째, 온도. 다섯 번째, 영양인데요. 가장 중요한 햇빛, 광, 빛은 얘는 아라우카리아, 호야, 카랑코에, 송악 아이비가 다 반음지 식물입니다. 그래서 반음지라고 하면 유리창 하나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있는 곳을 반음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발코니나 베란다, 또 거실까지도 얘가 거실에는 인공광선으로도 살 수 있는 식물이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끝이 좀 이렇게 노란 정도가 있는데요. 햇빛이 강하면 이렇게 약간 노란 빛을 띠는데 얘가 또 음지로 들어오면 다시 이렇게 초록색을 띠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반음지에서 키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분인데요. 수분은 얘네들이 물을 좋아하지만 또 과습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이게 통기가 잘 되는 토양에 심어야 돼서 우리 그 밑에 굵은 흙으로 배수층을 만들었고요. 마사토로. 그 다음에 지오소일로만 심어준 거죠. 그래서 물을 주시는데 우선 지금 심고 나서 관수라고 해서 뿌리까지 충분히 관통할 수 있게끔 물을 주시는데, 걔는 이렇게 물을 주로 아라우카리아 뿌리 쪽에 이렇게 괄괄괄 출출출 할 정도로 다 줘서 밑에 우리 이 물받침이죠. 물받침으로 물이 빠져나올 정도까지 충분히 주셔야 되죠. 충분히 물을 주시는 걸 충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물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잎에 먼지가 끼지 않도록 먼지에 잎에 먼저 묻어있는 먼지들을 이렇게 세수를 시킨다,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수시로 스프레이를 해주시는데요. 우리 미세먼지 저감을 시키는 것도 이렇게 식물에 이렇게 수분을 자꾸 공급하면서 미세먼지 저감 능력이 뛰어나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세수를 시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겉흙이 마른다 싶을 때 물을 충분히 아까 이 배수판을 지나서 우리 그 물받침에까지 물이 고일 정도로 충분히 주는 걸 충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햇빛과 또 수분, 관수, 세수, 충수를 시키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게 통풍입니다. 우리 창문을 열어서 물리적인 통풍, 바람이 통하기도 해야 되고요. 또 식물과 식물 사이가 너무 밀식을 하지 않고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식재를 해주시고, 또 키울 때도 너무 잎이 밀식됐다 그러면 잎을 좀 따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온도입니다. 온도는 얘네들 지금 식물은 최적 온도가 15도에서 20도 정도에 잘 자라는 식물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로 우리 실내 온도 15도에서 한 20도 또 23도 뭐 이렇게 키우시면 잘 클 거고요. 이제 최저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동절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라우카리아는 최저 온도가 한 5도, 영상 5도 정도까지는 동해를 입지 않고 견디는데요. 꽃을 피우는 가랑코에는 한 15도 정도, 또 최하 10도까지는 유지를 시켜줘야 꽃도 피우고 또 식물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영양인데요. 영양은 얘네들은 그렇게 많은 영양을 요구하지 않는 식물들입니다. 그래서 천연 영양제를 만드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은 또 더 자세하게 관리 요령은 여러분들이 이거 식재하고 한 달 후 정도 또 우리가 같이 지금 얼마나 잘 관리되고 있는지 잘 자랐는지를 줌을 통해서 같이 또 질문도 받고 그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관리 요령까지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정원을 만들었잖아요. 정원에는 식물이 상층, 중층, 하층, 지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경치를 첨가하는 청경물을 넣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 이렇게 짠 해서 사슴을 이렇게 좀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집에 있는 이런 걸 연출을 해 봐도 되죠. 사슴 놓고요. 또 이렇게 여기 아라우카리아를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으로 같이 가족과 함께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그냥 이렇게 집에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달아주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죠. 그래서 이 아라우카리아를 트리나무라고도 하죠. 자, 이렇게 뭐 있는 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냥 잎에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자, 가족이 다 <laughs> 모여서 이렇게 그냥 잎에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뭐 얘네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뭐 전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꼬마 전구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렇게 전구도 이렇게 불 반짝반짝하는 꼬마 전구 대용으로 자, 이렇게 꼬마 전구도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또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텐텐정원 문패가 달려있죠. 그래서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 텐텐정원이고요. 여기는 상동 1호 가정 바닐라네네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 텐텐정원까지만 되면 이 상동 1호 가정 바닐라네는 우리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 가정에서 문패를 만들듯이 꾸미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얘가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세먼지 저감 실천 가정이라고 해서 우리 그 가정의 문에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이다, 또 실천하는 가정이다, 이런 것들을 또 홍보도 되고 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대문에 <laughs> 붙여주시고요. 또 여기 텐텐 정원의 문패는 또 꾸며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이 실천할 수 있도록 응원해드리는 텐텐정원 같이 만들어 보았는데요. 농촌진흥청이 평택대학교와 공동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거실과 주방의 실내 식물을 공간 대비 2%를 놓고 분석한 결과 식물이 없을 때에 비해서 미세먼지가 17.8%에서 20% 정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학교 교실에도 같은 조건으로 미세먼지 저감을 측정한 결과 13%에서 25% 정도까지 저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식물을 통해서 또 크지 않지만 이 텐텐 정원과 함께 미세먼지 저감을 실천하는 10가지 실천 수치를 가지고 이제 연간 그 미세먼지 저감 실천 달력을 가지고 실천을 해서 정말로 우리 부천시의 100가정이 미세먼지 저감 시민실천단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같이 활동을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정원 만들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